박 전 대통령은 이번 대선 투표를 포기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만 이 두 분은 포기하지 않겠다, 투표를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최순실 씨가 그렇고요. 그리고 김기춘 전 실장이 역시 이번 대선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관심을 보면서 내일부터 시작될 수 있는 일명 거소 투표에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지금 최순실 씨는 티비와 신문으로 대선 후보들을 상당히 집중력 있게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어떤 영향력을 또 한번 꿈꾸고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지금 이제 최순실의 투표 이 장면을 또 어떤 선거에 이용하는 어떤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아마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이제 꽤 이제 아마 그 수감 생활한 지가 됐고 나름대로 지금 이제 그 어떤 정치적인 본인이 아마 이제 살 수 있는 방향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투표를 신청을 했는데 실제로 또 투표를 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서, 남부구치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지금 투표를 신청했거든요. 그럼 재수사들 쭉 줄을 서서 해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여타 다른 어떤 재수사들과 함께 마주쳐야 되는데 또 그때 혹시나 또 이 뭐 불상사가 있을지 않을까라는 그런, 왜냐하면 옛날에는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도 그 수감 때 그걸 신청을 했는데 결국 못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혹시나 어떤 그 이 신변 보호 때문에 이제 나 투표를 결국 못했거든요.
네.
그러면 본다 아마 최순실 씨가 나중에 누굴 찍을지, 특히 아마 제일 관심 있는 거는 뭐 사면을 해주는 후보한테 제일 아마 관심이 있을 겁니다. 지금 보면은 뭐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사면을 적극적으로 좀 하겠다는 그런 입장이고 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후보 쪽에 좀 상당히 힘이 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최순실 씨, 조윤선 전 장관이나 정호성 전 비서관은 재판 준비로 경황이 없다라는 입장으로 투표에 나서지 않을 거라는 관측이 우세하네요. 최순실 씨의 공판은 근로자의 날 오늘도 여전히 이어졌습니다. 자신의 딸 정유라 씨를 어떻게 학사 경고를 줄 수 있느냐, 당장 교수에 대해서 고소를 하겠다, 폭언을 행사했다고 하는 게 적나라하게 오늘 드러났네요.
그러게요. 이제 지도교수였던 한모 교수가 이제 증인으로 나와서 얘기를 한 건데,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은 이게 계속해서 학교도 안 나오고 별로 관심을 안 보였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독일에 있다 그러면서 그냥 뭐 말 타고 있는 사진 몇 장만 보내니까 이런 식으로 했으면 점수 못 준다.
음.
아마 저분은 지금 같이 업무방해로 기소가 되고 있는 다른 이대 교수들과 달리 엄격하게 학사 관리 하셨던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이대로 나가면 F 나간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거를 최순실 씨한테 연락을 했더니 연락을 해서 어떻게 이게 도와주지는 못하고 교수란 사람이 제적을 시키느냐. 근데 F학점 하나 받았다고 제적되는 건 아니지. 학교에서 이게 영원히 퇴출되는 건 아닌데 그거를 이해를 못했던 모양이에요.
네.
그리고 이해를 시키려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최순실 씨는 막무가내로 그냥 고래고래 소리만 지르면서 가만히 놔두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오히려 반대로 정유라를 제적시키는 순간 당신도 고소해버리겠다라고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음. 네.
여기서도 이제 최순실 씨라는 사람이 보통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다른 어떤 부분, 그러니까 자기 어떤 관념이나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이 딱 잡히면 주위에 다른 말을 안 듣는 어떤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좀 단적으로 드러나는 증언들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막가파 성격을 갖고 있는지 보통 그 대학에서 그 F를 줄 때는 그 말없이 F를 주고요.
음.
사 학년 같은 경우는 이 살펴본 다음에 어, 하면 그 연락을 하는 이런 경우인데 이분은 미리 친절해서 이제 그 일 학년 학생인데도 연락을 했는데 오히려 막말을 듣고 뭐 그 고소를 하겠다는 이런 그 아주 험한 말을 들었는데 정말 그 우리가 그 저도 뭐 대학에서 한 십여 년 있지만 아무리 그 성격이 급한 이런 학부모들도 일단 학교에 오게 되면은 그 굉장히 그, 그 자세를 갖추게 되고 아이들 잘 그 부탁한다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정말 독특한 성격의 사람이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저 말을 하는 순간에도 선글라스와 모자는 벗지 않고 연구실로 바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제 최 씨하고 통하고 난 다음에 그때도 최 씨가 뭐 반발을 하고 뭐 막말을 하고 난 다음에 직접 최 씨가 또 학교를 찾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한 교수랑 같이 만났는데 만나러 올 때 복장이 모자하고 선글라스 이렇게 딱 끼고 교수님 자기 시간 부탁하는 입장인데 딸 학점과 관련해서 상담을 하는데 상상을 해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네.
모자 쓰고 선글라스 딱 끼고 난 다음에 교수한테 와서 교수가 이제 왜 이렇게 학점이 관리가 안 됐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제적과 이거 지금 학사경고 문제는 좀 다른 것이다.
네. 음.
학사경고를 받을 위험이 있으니까 학점 관리를 좀 제대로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히려 더 이따위 교수가 다 있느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무가내 태도를 보였다고 하는 건데요.
네.
저는 뭐 최순실 씨는 그동안에 이런 사람이었다는 게 충분히 얘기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건 뭐 큰 뉴스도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지금 재판 과정에서 이대 교수들, 그러니까 최경희 총장이나 김경숙 학장이나 이런 사람들조차 지금 전혀 혐의를 인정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 지금 상황을 보면은 최순실 씨가 일개 학부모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교수 앞에 가가지고 지금 학교 학사 경고 맞는 상황인데 저런 식으로 태도를 취할 수 있겠습니까?
네.
최순실 씨 뒤에 누군가 있었다는 얘기밖에 해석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뒤에 배경이 될 만한 이대 교수들이라든가 총장 그리고 이대 뭐 그 주요 직책을 맡았던 사람들은 전부 다 다 우리는 특혜 입학이나 학사 관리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지금 부인하고 있는 상황을 보면서 참 씁쓸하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명문대학교 교수들이 과연 이렇게 해도 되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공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안종범 전 수석에 대해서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박채윤 씨, 워낙 추석 선물로 유명했던 두 사람에 대한 집중적인 검찰의 신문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박채윤 씨 회사가 워낙 매출이 적은데도 불구하고 굳이 지원을 받게 해주려고 어떻게든 청와대가 끼워 넣어주고 특혜를 베풀었다는 의혹이 오늘 제기가 됐네요.
그렇죠. 이 원래 이제 그 산기평에서 이제 업체를 선정해서 이제 돈을 지원하는 게 있는데 아마 박채윤 씨 회사가 워낙 규모도 작고 사실 인터넷에도 잘 안 나오는 회사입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에다가 지원을 해달라고 그러니까 아마 담당자들이 서로 이제 대화를 오고 왔던 모양이에요. 이제 이메일 같은 걸로.
음.
근데 그 이 직원이 혹시 이거 잘못 자료를 보낸 거 아니냐. 이 매출이 너무 적은데 왜 이런 걸 해주느냐 하니까 뭐 팔십억밖에 안 되는데 뭐 높은 사람이 챙기라고 한다.
네.
그러니까 서로 또 뭐 이와 욕설도 하고 그랬던 모양이야. 정말 너무 심하다는 욕설도 하고 했는 모양인데.
그래서 이제 결국 박채윤 씨한테 돈이 이제 지원을 간 게 아니겠습니까? 당시에도 보면 조원동 경제수석이 직접 나서서 이제 뭐 추진을 했는데 그게 또 잘 안 되니까 대통령의 질책이 있었고 결국 조원동 수석이 이제 그만두게 된 하나의 원인이 됐다는 것이거든요.
네.
그만큼 뭐 박채윤 씨가 대통령의 어떤 정말 안방까지 들어가서 서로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 속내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가까웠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한편으로 보면 참 우리 공무원들이 힘이 없다라는 것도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참 보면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공무원이 붙어 버텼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이제 위에서 압력이 들어오니까 결국은 이제 돈을 지원해 줄 수밖에 없었던 이제 그런 것이고 또 이런 것 때문에 또 여러 공무원들이 또 어떤 상처를 입었던 그런 것들이 오늘 재판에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네.
뭐 저 공무원이 지금 저 진술을 뭐에서 나온 거냐면 이제 안종범 전 수석이 안종범 수석이 박지원 씨로부터 또 돈 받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부인으로부터 선물도 받았고 본인도 뭐 추석 때 지나서도 받겠다라는 얘기가 공개되는 바 굉장히 충, 국민들의 충격을 줬었는데 예.
한번 누워보라고 해서 성형도 받고요.
<laughs> 그러게요.
네.
그 안종범 수석의 뇌물 사건에서 나온 얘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 수석 같은 경우에도 커다란 어떤 비리 안에서 자신도 개인적으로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는 것이 드러나고 있어서 이 사건의 전반적인 부패 정도를 보여주는 거고요. 저런 일은 아까 이제 공무원들이 뭐 참 뭐 힘들었겠다는 말씀도 하시는데 그랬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사건에서 정호성 전 비서관 같은 경우도 이제 박지원 씨 회사를 도와줬던 내역이 나왔는데 이게 최순실 씨가 정호성 전 비서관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박지원, 박채훈 씨 지금 제품이 일본에서 특허 분쟁 시달려가지고 힘들 것 같다.
네.
막 이렇게 또 박 전 대통령에게 또 앓는 소리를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박 전 대통령이 창조 경제하려면 특허 이 분쟁을 잘 해결해야 된다라고 또 정 전 비서관한테 그렇게 직접 콕 집어서 지시를 내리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 비서관 입장에서는 대통령이 그렇게까지 지시를 하니까. 그래서 또 그 부분까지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와줬다는 건데 모조품 때문에 특허 분쟁 뭐 휘말린 거를 대통령이 나서서 도와줬다? 또 한 번 이 사건이 얼마만큼이나 특정 개인에게 이렇게 큰 이익을 주기 위해서 나섰는가 이런 게 드러난 사건이죠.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면 참 좋은 일이죠.
아니, 지난
중소기업 도와주는 거. 근데 최순실 씨 쪽 중소기업에게만 저렇게 키다리 아저씨가 돼주니 국민들이 좀 입을 다물지 못할 것 같아요.
뭐 박 전 대통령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육영수 여사 때부터 어려운 사람들, 그 민원이 올 때는 마지막으로 청와대로 오는 것이니까 잘 챙겨라 이런 얘기를 들었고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네.
과연 이 와이제이 콥스가 이런 회사에 해당이 되는지 이것도 좀 이해가 안 되고요.
네.
저는 박 전 대통령이 그 지금 지적재산권이나 이런 특허 분쟁에 휘말렸을 때 말했던 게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왜냐하면은 창조경제가 되려면은 오히려 지적재산권을 보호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 지적재산권이 외국에 나가가지고 보호가 안 되면은 창조경제가 무너지는 거잖아요, 거꾸로.
네.
근데 오히려 창조경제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특허권 문제를 잘 해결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거는 이거는 제대로 된 상식과 맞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민원 해결하라 이렇게 얘기했다는 얘기밖에 안 된다는, 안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저거 잘못해가지고 감옥에 간 거죠.
네.
그래서 뭐 이런 일이 이제 자꾸 밝혀지는데 저는 근데 역대 어느 대통령도 밝혀지지는 않았지만 저런 그 민원성, 그 어떤 지인의 그 청탁성 민원은 뭐 몇 개 정도는 있었을 것이다.
네.
그렇게 생각하면은 뭐 다른 여러 가지 뇌물죄하고 비교해서는 뭐 작은 부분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면서도 역시 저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최순실 게이트 국정농단 사건을 보면서 또 한편으로 이 국민들이 생각하고 이렇게 바로 잡아야 될 거는 우리나라는 직업 공무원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안종범 수석이나 뭐 정호성 비서관 이런 분들은 정무직으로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들어간 분들이지만 그렇지 않는 실제적 일을 꾸려면은 직업 공무원들이 다 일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분들은 부당한 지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이 국민을 바라보면서 그 부분을 거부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직업 공무원제가 있는 겁니다. 그 지금 공무원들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해서 국정농단 세력뿐만 아니라 공무원도 엄청난 책임이 있다는 걸 명심해야 될 겁니다.
네. 네.
퇴출되는 건 아닌데 그거를 이해를 못했던 모양이에요. 그리고 이해를 시키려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최순실 씨는 막무가내로 그냥 고래고래 소리만 지르면서 가만히 놔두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오히려 반대로 어, 정유라를 제적시키는 순간 당신도 고소해버리겠다라고 협박을 했다는 겁니다.
음. 네.
여기서도 이제 최순실 씨라는 사람이 보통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과 다른 어떤 부분, 그러니까 자기 어떤 관념이나 고정관념이나 선입견이 딱 잡히면 주위에 다른 말을 안 듣는 어떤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좀 단적으로 드러나는 증언들을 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최순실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막가파 성격을 갖고 있는지 보통 그 대학에서 그 F를 줄 때는 그 말없이 F를 주고요.
음.
사 학년 같은 경우는 이 살펴본 다음에 어, 하면 그 연락을 하는 이런 경우인데 이분은 미리 친절해서 이제 그 일 학년 학생인데도 연락을 했는데 오히려 막말을 듣고 뭐 그 고소를 하겠다는 이런 그 아주 험한 말을 들었는데 정말 그 우리가 그 저도 뭐 대학에서 한 십여 년 있지만 아무리 그 성격이 급한 이런 학부모들도 일단 학교에 오게 되면은 그 굉장히 그, 그 자세를 갖추게 되고 아이들 잘 그 부탁한다는 얘기를 하게 되는데 정말 독특한 성격의 사람이기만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저 말을 하는 순간에도 선글라스와 모자는 벗지 않고 연구실로 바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처음에 이제 최 씨하고 통화하고 난 다음에 그때도 최 씨가 뭐 반발을 하고 뭐 막말을 하고 난 다음에 직접 최 씨가 또 학교를 찾아왔다는 거 아닙니까?
네. 음.
한 교수랑 같이 만났는데 만나러 올 때 복장이 모자하고 선글라스 이렇게 딱 끼고 교수님 자기 시간 부탁하는 입장인데 딸 학점과 관련해서 상담을 하는데 상상을 해보시면 아실 것 같아요.
네.
모자 쓰고 선글라스 딱 끼고 난 다음에 교수한테 와서 교수가 이제 왜 이렇게 학점이 관리가 안 됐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않을 거라는 관측이 우세하네요. 최순실 씨의 공판은 근로자의 날 오늘도 여전히 이어졌습니다. 자신의 딸 정유라 씨를 어떻게 학사 경고를 줄 수 있느냐. 당장 교수에 대해서 고소를 하겠다, 폭언을 행사했다고 하는 게 적나라하게 오늘 드러났네요.
그러게요. 이제 지도교수였던 한모 교수가 이제 증인으로 나와서 얘기를 한 건데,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은 이게 계속해서 학교도 안 나오고 별로 관심을 안 보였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독일에 있다 그러면서 그냥 뭐 말 타고 있는 사진 몇 장만 보내니까 이런 식으로 했으면 점수 못 준다.
음.
아마 저분은 지금 같이 업무방해로 기소가 되고 있는 다른 이대 교수들과 달리 엄격하게 학사 관리 하셨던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이들은 아마 F 나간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그거를 최순실 씨한테 연락을 했더니 연락을 해서 어떻게 이게 도와주지는 못하고 교수란 사람이 제적을 시키느냐. 근데 F학점 하나 받았다고 제적되는 건 아니지. 학교에서 이게 영원히.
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서, 어, 남부구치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지금 투표를 신청했거든요. 그럼 재수사들 쭉 줄을 서서 해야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여타 다른 어떤 재수사들과 함께 마주쳐야 되는데 또 그때 혹시나 또 이 뭐 불상사가 있을지 않을까라는 그런, 왜냐하면 옛날에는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도 그 수감 때 그걸 신청을 했는데 결국 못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혹시나 어떤 그 이 신변 보호 때문에 이제 나 투표를 결국 못했거든요.
네.
그러면 본다 아마 최순실 씨가 나중에 누굴 찍을지, 특히 아마 제일 관심 있는 거는 뭐 사면을 해주는 후보한테 제일 아마 관심이 있을 겁니다. 지금 보면은 뭐 어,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사면을 적극적으로 좀 하겠다는 그런 입장이고, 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후보 쪽에 좀 상당히 힘이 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최순실 씨, 조윤선 전 장관이나 정호성 전 비서관은 재판 준비로 경황이 없다라는 입장으로 투표에 나서지. 박 전 대통령은 이번 대선 투표를 포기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만 이 두 분은 포기하지 않겠다, 투표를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최순실 씨가 그렇고요. 그리고 김기춘 전 실장이 역시 이번 대선에 대해서 상당히 높은 관심을 보면서 내일부터 시작될 수 있는 일명 거소 투표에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지금 최순실 씨는 티비와 신문으로 대선 후보들을 상당히 집중력 있게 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본인은 어떤 영향력을 또 한번 꿈꾸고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그래서 지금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지금 이제 최순실의 투표 이 장면을 또 어떤 선거에 이용하는 어떤 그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아마 최순실 씨 입장에서는 이제 꽤 이제 아마 그 수감 생활한 지가 됐고 나름대로 지금 이제 그 어떤 정치적인 본인이 아마 이제 살 수 있는 방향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좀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제 투표를 신청을 했는데 실제로 또 투표.